안녕하세요. 공인회계사 이윤실입니다. 이제부터 온 국민을 멘붕에 빠뜨렸던 팔 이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팔 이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대한 정부의 방향을 알아볼까요? 그 방향은 보이는 바와 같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. 첫째는 과밀 지역에 대한 투기 수요 유입을 차단하는 것이고요. 둘째는 실수요 중심의 주택 수요에 대한 관리 강화입니다. 이 두 가지 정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정부는 금융, 세제, 청약제도 개선을 중심으로 종합적인 정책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그중 저희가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은 세금 정책에 대한 내용인데요. 세제를 살펴보기에 앞서 다음에 세 가지 지역적 개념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 그 세 가지 지역적 개념은 첫째, 투기지역, 둘째, 투기과열지구, 셋째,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. 첫째, 투기지역은 가장 많은 규제를 받는 지역인데요. 옆에 지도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서울 한강을 끼고 강남, 서초, 송파, 강동, 용산, 성동, 영등포, 마포, 양천, 강서와 서울 꼭대기인 노원 등 서울 열한 개 구와 세종시 등 총 열두 곳이 지정되었습니다. 둘째, 투기과열지구는 서울 이십오 개 구 전역과 경기 과천시, 세종시로 총 이십칠 곳이 지정되었습니다. 셋째, 조정 대상 지역은 투기과열지구를 포함하여 경기 광명, 고양, 남양주, 하남, 성남, 동탄 이 육 개 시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, 연제구, 동래구, 수영구, 남구, 기장군, 부산 진구 등 일곱 개 구를 포함하여 총 사십 곳이 지정되었습니다. 이 세 가지 지역적 개념 중 현재 투기지역은 금융, 청약뿐만 아니라 세제적인 제재가 이루어지므로 그 효과가 가장 강력한 지역입니다. 이번 팔 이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따라 이천십이 년 오월 십일 이후 지정되지 않았던 투기지역이 지정되었는데요. 투기지역에 대한 세법상의 세제는 양도소득세 중과입니다.
조합원 입주권을 포함한 일 세대 삼 주택자의 투기지역 내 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투기지역 지정일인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이후부터 즉각적으로 양도소득세율 십 퍼센트포인트 가산되었습니다. 따라서 일 세대 삼 주택 보유자의 경우 투기지역 내의 부동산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중과되므로 일부 양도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투기지역 외에 소재하는 주택, 특히 조정지역 내, 대상 내 주택을 먼저 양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 하나 여기서 유의하실 점 알려드릴게요. 삼 주택 산정은 투기지역 내에 국한되지 아니하는데요. 즉, 투기지역이 아닌 지역의 이 주택과 투기지역 내 일 주택을 소유한 경우 양도소득세 중과 대상이 되는 삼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. 다음으로 팔 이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따른 이천십팔 년 세법 개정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 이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의 세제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차지하고 있는 부분은 다주택자의 양도소득세 강화입니다. 현재는 일 세대 다주택자도 양도소득세율이 양도차익에 따라 기본세율인 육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이후 조합원 입주권을 포함한 일 세대 이 주택 이상 다주택자가 사십 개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 시에는 이 주택자는 기본세율의 십 퍼센트포인트를 가산하고 삼 주택자 이상에 대해서는 기본세율 이십 퍼센트포인트를 가산합니다. 종전에는 투기지역 내 삼 주택 이상 보유자에 대해서만 양도소득세를 중과되었던 점을 고려하면 그 적용 대상이 대폭 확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다주택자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 배제입니다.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는 주택을 삼 년 이상 보유 시 보유기간에 따라 양도차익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공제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이후 조합원 입주권을 포함한 이 주택 이상 다주택자가 사십 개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 시에는 이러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전혀 적용되지 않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양도소득세 중과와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 배제에 따른 세액 효과를 사례로 설명드리고 팔 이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으로 다시금 도입된 거주기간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금은 세무 전문가인 공인회계사에게.